안녕하세요. 삼척사랑꾼입니다. 어, 삼척사랑꾼이라는 별명은 이곳 삼척에 이사와서 삼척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삼척을 사랑하고 여러분들한테 홍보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지은 별명이고, 원래 있는 별명은 어, 제가 살을 잘 뺀다고 해가지고 인간 조각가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를 지금 삼십 년째, 올 십일월이면 삼십, 삼십 년 돼요. 삼십 년째 운영하면서 그 처, 처음부터 생긴 별명이에요. 살을 잘 빼준다고. 그러니까 인간을 조각한다고. 근데 그 전에, 그보다 그 훨씬 전에 생겼던 별명이 뭐냐면, 이렇게 제가 조금은 이제 좀 차림새나 이렇게 머리 기르는 거나 뭐 옷 입는 거나 이게 조금은, 어, 평범하지 않고 좀 조금 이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조금은 이렇게 좀 눈에 띄는 스타일인가 봐요. 뭐 머리를 기른다거나 뭐 옷을 약간 정장 같은 거 못 입고 막 좀 캐주얼하게 입고 이러는 것들. 그러면서 별명이 무늬만 가수였어요. 왜 무늬만 가수였냐 하면은, 이렇게 하여튼 어렸을 때부터 서-, 학교 음악 선생님부터 아, 쟤는 노래 잘할 거야. 아니면 어디 모임에 가면 노래 잘할 거야. 아니면 어디 하다, 하다못해 뭐 식당 가더라도 노래하시는 분이시죠? 뭐 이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진짜 뭐 수백 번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음치 박치예요. 저는 진짜로, 진짜로 잘하고 싶었어요. 노래를 막 어떻게 배우고 싶고 막 어떻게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방 기계 처음 생겼을 때도 가정용 노래방 처음 생기자마자 샀어요. 그게 아무리 연습해도 그거 보면서 따라하는데도 박자 놓치고 또 주-, 고음 불가니까 노래, 뭐, 그, 그 음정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나름대로 막 연습했다고 쳐가지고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이제 뭐 모임에 가서 노래 부르면 막 웃고 일부러 그러신 거죠? 막 이러고, 아, 정말 낯뜨거웠어요. 그러다 생긴 게 무늬만 가수였는데, 제가 그 이렇게 희망, 희망사항이죠. 말도 안 되는 희망사항. 만약에 나중에 세상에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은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어디 가서 노래 부르면 와 이렇게 박수 쳐주는 노래만 잘 부르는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혼자 생각한 적이 많아요. 그런데, 어, 노래를 못 부르, 못 부르더라도 악기, 뭐 기타, 드럼, 색소폰 뭐 이런 것들을 좀 배우면은 그래도 이 노래 못 부르는 대용으로 조금, 조금은 이게 아, 다른 사람들 앞에 좀 낫지 않을까. 생긴 거는 가수 같은데 아, 전혀, 전혀 꽝이네 하는 것처럼 그 악기라도 좀 하면 아, 그래도 악기는 잘하는구나. 그래서 <laughs> 드럼을 육 개월간 배웠는데 한 페이지를 못 나갔어요. 지금도 할 수 있는 게 그냥 기본 박자 쿵쿵짝 쿵쿵짝 이거밖에 몰라요.
기타도 지금 뭐 정말 정말로 수, 수십 개 샀어요. 처음 배울 때부터 했다가 이 손가락, 이 코드 잡을 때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그 쇠줄 기타에서 플라스틱 기타로 바꿔요. 그래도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뭐 굳은 살 막 백일 때까지 해보느라고 해다가 또 한 육 개월 치다가 버리고, 아프니까 뭐 이렇게 예를 들어 가지고 하루에 한 한두 시간이라도 하면은 조금 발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한 줄 맞추고 띵동 띵동 줄 맞추고 조율하고 이러다가 겨우 해서 한두 곡 하면 손가락이 막 아주 찢어지는 것 같은데요. 야, 그래서 내가 참을성이 없나. 음치 박치에다가 참을성까지 없구나. 또 버렸다가는 또 시간 지나면 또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통기타 중에서 플라스틱 줄기타, 쇠줄 기타 이거만 주로 계속 바꿔치기 했죠 뭐. 그러다가 안 되고 간혹 진짜로 이제 안 배워요. 또, 또 때려치우고 또 때려치우고 했는데, 드럼 배우고 나서는 전기 기타로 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전기 기타를 구입했어요. 조금 나아요. 살짝만 눌러도 되니까. 그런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A 코드 겨우, 겨우 요건 괜찮아요. 뭐 D 코드 아주 괜찮아요. G 코드 괜찮아요. 근데 F, C, 뭐, 뭐 B 플랫 이러면은 손가락 아픈 것도 손가락 아픈 거지만은 제대로 잡지를 못하니까는 이렇게 울림 소리가 틀려요. 이게 뭐, 잉, 잉, 뭐, 그러니까 소리 안 나는 줄이 한 두세 줄이 있는 거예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하고 지내다가도 여기서, 여기서 워낙 조용하고, 어, 사람하고 대화하지 않고 하니까는, 근데 노래방만 가지고는 만족스럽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유튜브에서 이걸 발견한 거예요. 줄 없는 기타, 손가락 안 아픈 기타. 오, 세상에 그런 게 다 있어? 근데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검색하니까는 천태만상인데 제일 저렴한 게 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이게 마지막이다. 이제, 이제 다시는 이제 기타 안 구입한다. 그러면서 구입했어요. 괜찮은 거예요. 이게 이 실리콘인데, 실리콘이라서 안 아픈 게 아니고 실리콘인데 터치식. 그러니까 살짝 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대기만 하면 되다 보니까는 옆에 줄을 건드리면은 소리가 삑삑삑삑 되는데 옆에 줄을 안 건드려도 되는 거예요. 어, 이거 괜찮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러면서 이제 하루에 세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만지고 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음치 박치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나름대로 다, 난 그냥, 그냥 막 내가 녹음해 놓고 들어보면은 많이 발전한 거예요. 하지만 다른 사람이 들으면은 음정도 안 맞고 박자도 안 맞고 엉터리죠. 하지만 나로서는 굉장히 기쁘고 좀 자신감도 생기면서 새로운 꿈이 생긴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내가 이걸 가지고 어디 뭐, 뭐 여행지에서 도심에 가서 버스킹을 한다? 코미디 한다 그럴 거예요. 아, 진짜 코, 나보고 코미디 하냐고 그래. 일부러 그러는, 그러는 줄 알아요. 박자 놓치고 막 고음 못 올라가지고 갑자기 낮추고 막 이러면 코미디 하는 줄 알아요. 근데 그게 지, 지, 진짜 이게 창피하고 나로서 굉장히 창피해요. 어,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닌데 난 최선을 다하는 건데. 그래서 어떤 꿈이 생겼냐면 이걸 치면서 해외여행을 가고 싶은 거예요. 저는 해외여행 진짜 싫어했어요. 가게 되면 억지로 끌려가듯이 가고 이랬거든요. 아, 이제 나 혼자 자유여행으로 세계여행을 한번 돌아야 되겠다. 좀 더 연습하고 좀 더, 물론 이 음악을 아는 사람이 들으면은 에이, 저 음정도 틀리고 박자도 놓치고 저거 엉망이네 이러겠지만, 이 노래를 모르는 나라, 모르는 나라에 가가지고 하면은 동양의, 동양의 할배가 와가지고 기타 노래 부르는데 좀 신기하네. 들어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끝나면 박수 한번 쳐줄 거고요. 좋아, 좋았어. 이제 새로운 꿈이 생겼어, 저는. 그래가지고 유럽부터 시작해서 한, 한 바퀴 돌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하루에 막 세 시간, 네 시간 연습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론 우리나라 사람, 이 음악을 아는 사람들이 들으면은 엉망인 거 알아요. <laughs> 근데 이제 난 외국 가서 할 거니까, 외국 가서. 아마도 어쩌다 외국 사람 하나, 한국 사람이 하나 끼어 있을지도 모르죠. 근데 나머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 사람이 어, 동양의 할배가 노래하는구나, 어, 저런 노래가 있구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저, 이거면 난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떠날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진짜, 진짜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랑해 당신을 이, 이거 하고 몇 가지 겨우 쳤었어요. 근데 그걸 치고 또 한, 한 뭐 칠, 팔 년 지나고 또 칠, 코드 또 잊어먹어요. 근데, 근데, 근데 이제는 어, 자신 있게, 아, 아, 아직 자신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G 마이너다. G 마이너를 잡을 수 있다는 거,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 B 플랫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 물론 이렇게 하면 소리가 좀 덜 나요. 이렇게 약식으로 잡으면 소리 날 수 있고 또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소리 나요. 근데 이제 쩔롤로 바꾸는 게 힘들지. 그래도 이전에는 불가능했는데 이제 된다는 거, 소리가 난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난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연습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한테도 이 추천하고 싶어요. 그 코드 잡는 것 때문에 아파서 못 친 사람, 나 같은 사람이 꽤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내 친구 중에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이거는 손가락 안 아프니까 연습할 수 있다. 근데 뭐 아마 우리 친구들은 그럴 거예요. 늙, 아이 이제 늙어가지고 무슨 기타 배워서 뭐해 뭐 이럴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기타 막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는 코드, 코드 잡는데 아파서 못 쳤다라면 이거로 바꾸라는 거. 근데 그 외에도 기능이 정말 다양해요. 어, 그 카포, 카포 깨야 되잖아요. 내, 내 음정이 이거 안 맞으면 뭐 내린다거나 올린다거나. 근데 이 카포를 꺼내서 끼워가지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게 이제 스위치, 스위치를 올린 거예요. 이게 그 충전해서 쓰는 거거든요. 한번 충전하면 정말 오래 가요. 그리고 약간의 에코 때문에 내 목소리가 좋게 들려요. 그러니까 그 노래방 기계처럼 알 수 없는 목소리가 아니고 이건 내 목소리인데 조금 낮게 들리는 거. 그리고 또, 어, 카포를 끼지 않고 요거로 올린 거예요. 여기다 카포 낀 거예요. 카포 여기다 낀 거예요. 반대로 내리면 일반 카포를 여기서 더 내릴 수 없잖아요. 이건 돼요. 지금 여기, 여기다가 내린 거예요. 내린 거예요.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카포가 필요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반주. 반주가 돼요. 반주가. 반주 바꿀 수 있고. 예. 그러니까 여러, 여러 가지 반주를, 반주도 할 수, 이렇게 맞춰 놓을 수가 있고, 또 소리가 다 틀려요. 지금 현재 이거는 그 일반 쇠줄 통기타예요. 근데 이거는 줄이 요, 요, 줄이 여기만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흠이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일반 기타는 땡기고 쭈르르 내려가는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이거밖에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또 이게 그 플라스틱 통기타 소리예요. 이 통, 이 플라스틱.
그 약간의, 약간 틀린데 쇠줄, 쇠줄 통기타. 그 다음에 잘 모르겠어요. 나, 나, 나 사실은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그 사람한테 들은 얘기인데 이 내가 살 때 물어봤던 이게 이제 그 이 기타의 원음이래요. 그 다음에 우쿠렐레라고 하던가 하여튼 들어서 기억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뭐라지? 뭐, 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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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 그러지? 그 낮은 음만 내는 그, 그룹 사운드에서 그 낮은 음만 띵땅띵땅 되는 거, 이거. 아니, 나이 머리가 나빠가지고 하여튼 그거. 우, 우쿨렐라. 아, 이게 베이스구나, 이게. 이게 베이스예요, 이게. 이게 베이스. 만도린. 예. 하여튼, 피아노 소리도 있고, 전기 기타, 일렉 기타, 뭐, 소리가 다양하게 내가 낼 수 있는데, 나는 이게 사실은 필요 없어요. 내가 코드를 잡을 수 있다는 거. 코드를 잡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하루 종일 연습할 수 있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이 마이크가 내 목소리를 살려준다는 거. 요거 두 개만으로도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내가 요거, 요거, 어, 싸게 구입한, 검색하면 거기서 제일 싼 데예요. 그거를 내가, 어, 댓글에다가 달아놓을게요. 한번, 한번 들어가서 상담도 해보고 한번 보세요. 정말 강추합니다. 그다음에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아까 얘기, 아이고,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이게 음치 박치기 때문에 이렇게 음정 틀리거나 박자 틀리는 거 많이 나올 거예요. 그냥 그렇게 들어주세요. 짧게 부를게요. 새파란 잔디 위에 누워 그 그녀의 웃는 모습은 활짝 핀 목련꽃 같아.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거 못 불러서 한이었는데 이거 그냥 외국 가서 불러보려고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 그리도 내가 작더냐. 별이 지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제 오늘 하루 행복하길. 여기가 지금 이게 다래, 그러니까 그 키위라고 하죠. 우리나라 키위, 털이 없고 조그마한 건데 맛은 키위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 꽃 향기가 정말 대단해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향수, 이게 은근하면서도 멀리 퍼져요. 집 앞, 앞에까지 다 가요. 참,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냄새를 맡게 해주고 싶어요. <laughs> 정녕 말을 못하리라 마음 깊이. 그 제가 이제 노래도 못 부르고 음치박치라고 했잖아요. 그나마 이 마이크가 살려준다 그랬잖아요. 요거를 빼고 한번 노래 불러볼게요. 얼마나 이 마이크가 나를 살려줬는지. 눈빛으로 나에게 전해주렴. 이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 기타를 만나고 나서는 이렇게 많이 내 자신이 밝아진 걸 느껴요. 그리고 항상 어두운 생각. 난 이제 언제 죽는 거지? 난 이제 앞으로 이 마무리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나 혼자 이렇게 있다가 뭐 한 보름이든 한 달 후에 이웃 사람들이 어, 왜 이렇게 안 나올까 하고 연락해서 들어와 봤더니 썩어서 물이 되고 있더라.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어, 이 기타 만나고 나서는 우선은 이게 <laughs> 될 수 없는 건데 이게 된다는 거. 이게, 이게 소, 뭐 이러지? 왜, 음. 이게 방향을 잘못하면 자꾸 웅거려요. 그러니까 요 기타 소리하고 이거 이 소리하고 맞춰야 돼요. 방향을. 그러니까 이거 할 수 없던 게 이, 이게 된다는 게 나는 자신감이 있고, 이걸 하다 보니까 자꾸 연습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낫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얘가 내 목소리를 조금 살려주고, 그래서 좋아. <laughs> 나 한번 외우, 세계여행 한번 해볼 거야. 이런 꿈이 생겼어요. 돈 이 집 팔아서 가죠 뭐. 이 집 팔아가지고 제일 처음에는 어, 융자를 받을 거예요. 융자 받아서 한 조금 가보고 어 괜찮은데 싶으면 팔아버릴 거예요. 팔아버리고 그냥 가버릴 거예요. 막 돌다가 돌다가 생명이 다하는 날 그 자리에서 죽겠죠. <laughs> 근데 하여튼 지금은 즐거워요.